안녕하세요. 힐링집밥 채널입니다. 어제 남편 생일이어서 미역국을 끓였는데 맛있다며 매일 생일이고 싶대요. 소고기 미역국을 쉽고 간단하면서 감칠맛 나게 끓이는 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재료는 더보기에도 게시해 놓았습니다. 먼저 말린 미역을 찬물에 담가서 20분 정도 불려주세요. 빨리 불리기 위해서 미지근한 물에 담그면 안 좋아요. 불려진 미역은 체에 담아서 바락바락 주물러주고요. 거품이 안 나올 때까지 비벼서 씻어준 후에 체에 건져 물기를 빼주세요. 물기 뺀 미역을 먹기 좋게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소고기 국거리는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핏물을 제거해주세요. 그래야 잡냄새가 안 나요. 냄비에 참기름 2큰술을 두르고 소고기를 넣고 다진 마늘 반 큰술과 후추 약간 뿌려서 고기를 볶아주세요. 고기가 갈색이 나면서 어느 정도 익으면 미역도 넣어 같이 볶아주세요. 국간장 2큰술을 넣고 센 불에서 볶아주세요. 국물이 졸을 때까지 달달 볶아주세요.
미역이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달달 볶아주다가 물 2.6리터 정도 붓고 끓여주세요. 건더기가 많은 것을 좋아하시면 물을 작게 잡고요. 국물이 많은 것을 좋아하시면 물을 넉넉히 부어서 물량을 조절하시면 돼요. 뚜껑을 비스듬히 덮고 센 불에서 한 소끔 끓고 나면 중불로 낮춰서 20분 정도 푹 끓여주세요. 푹 끓고 나면 국간장 2큰술과 멸치액젓 1큰술을 넣고 간을 해주세요. 액젓을 넣으면 왠지 비릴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간을 하시고 약불에서 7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다 끓고 나면 최종적으로 간을 보시고 입맛에 맞게 간을 맞춰주시면 소고기 미역국 완성이에요. 끓일수록 간이 세져서 저는 더 이상 간을 추가하지 않았어요. 소고기 미역국 맛을 한번 볼게요. 국물이 고소하니 감칠맛 나고 아주 맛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고요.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